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였고요. 뭐 워낙 다른 지역으로 가면은 그때 당시에는 뭐 여기보다 3배, 5배 정도는 비싸고요. 그 점포 자체가. 그때는 와이프랑 이제 호주를 갔다 와서 바로 창업을 하게 된 거라서 반칸짜리 7평짜리에서 시작한 건데 둘이서 하다 보니까 가능은 했죠. 예, 그러니까 작은 업장인데 처음에 뭐 알려지지 않더라도 와이프랑 저랑 둘이 할 수 있는 업장이라서 가능했던 거고, 또 한편으로는 도전의식이 있었어요. 이 동네에 뭐 다 들어오자마자 거의 망해서 나가는 업장들이 굉장히 대다수였는데 그걸 한번 이겨보고 싶었어요. 이겨내보고 싶었고 좀 표본이 되고 싶었죠. 우선. 예. 이 건물 자체가 40년이 넘은 구옥이거든요. 그래서 빈티지하게 만들 수 있는 건물이잖아요. 외관이든 인테리어든. 회기랑 성수는 그걸 할 수가 없었던 게, 회기점은 우선은 그 학생들 자체가 인테리어 자체를 뭐 이런 힙한 느낌도 좋아하지만 깔끔하고 좀 카페 같은 느낌을 좋아한다고 이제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인테리어를 한 거고, 성수점은 원래 거기도 단독 주택이었는데 저희가 처음에 들어간 거거든요. 상가로. 그러다 보니까 빈티지하게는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 건물주분이 되게 세련된 건물로 만들어 놨어요. 그 건물 자체를. 너무 많은데 제가 1순위라고 0순위라고 생각하는 분은 한 1년 전에 오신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1년 전에 이제 처음 오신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희 작을 때부터 초창기 때부터 오신 분인데 지금도 이제 기억이 나는 게 그분이 원래 수원에 사셔요. 근데 <clears throat> 여자친구분이 의정부 분이라서 데이트하러 이제 수원에서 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오실 때마다 저희 업장을 오신 거예요. 5년 후인가 저희가 다시 리모델링을 하고 나서 이제 다시 오셨는데, 그때 이제 말씀하신 게 와이프분이 이제 그 교대, 그러니까 교사 준비를 하셨는데 그 임용고시 있잖아요. 임용고시를 합격하셔서 수원으로 이제 결혼을 하러 가신다는 거예요. 이제 못 오신다고 이제 말씀을 주러 오신 거죠.
네.
아, 근데 되게 안타까운 이제 손님이었는데 계속 이제 얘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분이랑. 근데 1년 전에 한 3, 4년 안 보이시다가 오신 거예요.
네.
오셨는데 애 둘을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네.
둘을 데리고 오셨는데, 예, 그러니까 그분한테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가족을 위해.
히스토리가 된 거예요. 저희 업장이. 처음에 여자친구를 만나서 이 업장을 오게 됐는데 결혼하게 돼서 오셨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히스토리를 전해주시려고 데리고 오셨다고 그리고선 결혼한 데고 여기가 이런 데야 뭐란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게 저는 가장 감명 깊었던, 저는 최근에 들었던 거는 의리단길이라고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의리단길이라고 불러주시는 것 자체가 그만큼 좀 핫플이 됐다는 거거든요. 동네가. 재미적인 요소도 있지만 핫플이 된 동네를 그렇게 부르는 건데, 그만큼 여기가 인지도가 좋아졌다. 이 상권 자체가, 의정부 3동 자체가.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걸로 인해서 젠트리피케이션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동시에 하고 있고요. 어떤 상권이든 장사가 잘 되는 데가 있으면 안 되는 데도 있잖아요. 예, 다 잘 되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것 또한 사실상 그 개인 능력이라고 봐야 되는 지금 시기라서 앞으로는 더 그렇게 될 거고요. 예. 대부분의 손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주차예요. 예, 의정부 3동의 최악의 조건은 주차예요. <clears throat> 그 중앙로만 가도 그렇고 신시가지도 그렇고 뭐 심지어는 가능동 뭐 그런 데만 가도 근처에 공영주차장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도 그러니까 그런 주차장만 있어도 저희가 뭐 가까우니까 주차 지원을 해드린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 텐데, 여기는 그런 시설조차도 없고, 그 다음에 어떤 여지가 없어요. 뭐 생각할 여지가 없는 게 가까운 데가 그냥 신세계백화점이랑 농협 건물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밖에 못 해드리거든요, 손님들한테. 근데 웬만한 <clears throat> 연세 드신 분들은 거의 차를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이제 뭐 걸어서 데이트를 하지만 연세 드신 분들이 오실 때는 너무 힘드시니까 예, 주차 말고는 사실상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동네가 너무 저는 좋으니까. 예. 원래 꿈은 더 많은 업장을 내는 게 꿈이었어요. 국가수로도 더 낼 수 있고 아니면 다른 업종으로도 더 내는 거를 원래 목표로 하고서는 진행을 한 건데, 지금 시대는 자영업 하기가 너무 힘든 시대가 점점 되고 있어서 지금 있는 매장만 우선 잘 운영을 계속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는 와이프랑 나중에 이제 직원들한테 이 업장들을 다 좀 맡기고 해외를 나가서, 제가 원래 호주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호주를 갈 생각이에요. 지금 현재의 목표예요. 그래서 호주를 가서 거기서 장사를 하는 게 우선 목표입니다. 예. 이 굿갓이라는 상호도 예, 호주에서 제가 따온 거예요.
네, 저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Good luck and God bless you라고 돼 있는데 그건 제가 이제 나중에 의미를 부여한 거고요. 처음에는 제가 시드니에 있을 때 제가 일하던 업장 바로 옆에 클럽이 있었어요. 굉장히 유명한 클럽이에요, 시드니에서. 그때 거기 이름이 굿갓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일하면서 매일 생각했던 게 나중에 제가 창업을 하면은 어떤 업종이 되든 이름 굿갓이다. 그때부터 정했던 거거든요. 개인적인 목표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자녀가 없거든요. 뭐 없는 이유가 사실상 저는 좀 와이프랑 둘이 나중에 경제적인 여유가 생길 때 이제 뭐 직원들한테 여기를 다 맡기고 하고, 호주점도 만약에 잘 됐어요. 그러면 저희는 일선에서 이제 일을 안 하고 좀 여행을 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을 하면서 생을 마감하는, 그러니까 그거는 옛날부터 목표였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를 좀 돌면서 좀 보고 싶고, 그리고 많은 걸 먹어보고 싶고, 그러니까 요리에 원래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래서 그렇게 살고 싶은 게 제 마지막 그 목표인 것 같아요.